그림 속 음악여행 아트앤뮤직 큐레이터 오현주입니다. 그림을 통해서 지식과 통찰력을 키우고 음악을 통해서 위로와 쉼을 얻는 인문예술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안개가 낀 것처럼 뿌연 대기 속에 지구처럼 생긴 공이 있습니다. 그 위에는 한 소녀가 겨우 몸을 추스리듯이 맨발로 앉아 있고요. 옷은 남루하고 누추해 보이지만 매우 섬세하게 실루엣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녀가 안고 있는 것은 리라라고 불리는 악기인데요. 현의 수는 5개에서 15개까지 있지만 일반적으로 7개가 있습니다. 리라는 사슬로 묶여 있고 그녀의 눈은 천으로 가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수금의 현은 한 개만 남겨진 채 모두 끊어져 있습니다. 한 줄만 남았는데 모습으로만 봐서는 이 소녀의 상황이 매우 슬프고 황폐한데, 그렇기 때문에 절망이 어울릴 것 같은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림 제목은 희망입니다. 희망이라기보다 오히려 절망에 가까워 보이는 그녀에게 화가는 왜 이러한 제목을 붙인 걸까요? 이 그림에서 지구본처럼 생긴 커다란 원은 우리가 사는 지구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두 눈을 가린 창백한 소녀는 인류를, 수금에 끊어진 네 줄들은 우리 인간의 절망을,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줄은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희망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그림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은 우리 인간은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결단코 삶을 포기하지 않고 오로지 한 가닥 남은 희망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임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는 희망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희망은 충족된 삶에서 찾을 수 없고 절망의 자리에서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절망 속에서 희망을 잡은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남겨진 하나를 찾아낸 사람들입니다. 사고로 몸의 기능을 잃고 반신불수가 된 사람들이 찾아낸 남겨진 것 하나는 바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생각할 수 있는 능력으로 글을 써서 작가가 되었습니다. 저는 경매로 재산을 모두 잃었을 때 나에게 남겨진 것들을 노트에 적어봤습니다.
남편, 아이들, 건강, 친구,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남겨진 것을 발견하고는 새 힘을 얻었습니다. 영국의 어느 심리학자는 나이를 먹을수록 희망이 없으면 실패한 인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희망의 새날이 가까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You Raise Me Up을 선물합니다. 바리톤 김현범님의 목소리로 감상하시겠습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 me, then I am still and waiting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ee the white with me. You raise me up so high I can stand the mountain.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all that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그림과 음악을 통해서 위로와 쉼을 얻는 시간, 여러분 이 시간 동안 어떠셨나요? 끝까지 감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림 속 음악여행 아트앤뮤직 큐레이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